어디 보자. 뭐야?
여기 잠깐만, 일단 여긴 뭐야? 없어.
여기 뭐야?
여기 유령초 계시나? 유령초? 왜 유령초 있을 것 같이 생겼지?
여기 상자가 있네.
야, 파워코일?
설마? 아, 씨발, 상자가 안 열려.
응.
어, 파워코일.
와, 센즈.
너 내 예언자냐?
하하하. 난 대현자다, 씨발. <laughs> 나 현자 됐다, 현자, 씨. 미쳤잖아. 복장, 이거 존나, 존나, 중2병 걸린 이 복장을 조금만 더 순화시키면은 진짜 대현자인데? 이거?
네, 오른쪽 올라가는 길이 있네. 여기 뭐 하는 데일까?
풍부한 철광석이잖아? 못 참지. 어, 유령초다. 나 저거 보길래. <laughs>
한번 철광석이 있어.
어, 풍부한 철광석.
어, 이 위에 있구나.
아, 그냥 저것만 보면은 그냥 신난다.
오, 루비다.
와.
이 게임은 곡괭이 필수야. 곡괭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.
<laughs> 대부분 다 그렇지 않나, 이런 게임은?
와우, 씨.
우와, 왜 그래?
일로 가면 월드맵은 나가면 안 돼.
쉣?
와봐.
왜 거기? 거기로 혹시 버그 갈 수 있어?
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
여기 성벽이 그 버그 그거 아닌가? 아닌가? 뭐야, 씨발, 여기. 어, 뭐야? 아, 근데, 이렇게 그냥 밖으로 나갈 수도 있구나.
나갈까?
야, 아니? <laughs> 일단, 아니다. 여기 그냥 나가도 되고, 우리 그냥 어차피 그거 할 거니까. 야, 근데 일단 이거 선택사항, 이거 퀘스트 선택사항 중에 이거 용병 수장을 죽이라잖아.
죽이면 되지.
남쪽에.
아.
거기가 대충 적인 것 같거든. 저 불타는 맵 열어보면 불타는 나무 밑에 있는 저 텐트 모양 보여, 저거? 밑에?
불타나무 밑에?
어, 저 캠프 같은 거 맨 밑에.
어.
어, 저기, 아마 저긴 것 같아. 저기가 남쪽이니까.
저기 잡으러 가자. 여기 지금 조사님의 대가리잖아. 아, 대가리래. 조사님이 안 시쳐?
어, 그냥 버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잠깐만, 저기, 우리 그냥 사실상 남쪽으로 가서 나무 보이면 거기 근처 가면 돼, 근데.
거기, 우리, 잡으러 가자. 나무로 가자.
엠베카르 남부에 불타버린 잠깐만, 근데 이게 다른 건가? 잠깐만. 지역 남부의 엔메카르 숲에서 이건 뭔 말이야? 이거 뭐 바꿔 말한 거야? 뭐야? 지역 남부의 엔메카르 숲에서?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엔메카르 남부의 불타버린 숲에서? 다른 건가? 다른 곳인가 이거 서로? Hello? 뭐야, 왜 늦게 터져, 뭐야?
그게 왜 저예요?
Holy man, shit. 오, 씨, 오, 씨, <laughs> 이 씨발로.
왜 저예요? 왜 저예요? 왜 저예요, 씨발! 때린 건 저쪽인데 왜 저한테 지랄이시죠?
이 새끼야, 어디가? 죽어! 죽였다!
어, 죽었어?
<laughs> 개새끼. <laughs> 조지라냐 털어놓고 도망가려고.
야, 너 일로 와. 저거 보여? 왼쪽에?
어?
얘 내가 딱 보는 방향 봐봐.
어? 어?
안 보이구나. 저 개새끼 하나랑 사람이 하나 십자가로 서 있는데.
뭔.
와, 이거 수리해야겠다.
<laughs> 아, 잠 수리한다며.
수리 이따가 하면 되지 뭐.
그래? 아니, 수리 한다고 하고 저 차 마시길래.
아, 수리는 하긴 해야 텐데. 나중에 하면 돼.
그래, 차도 마셨으니까 <laughs> 지금 하면 좀 그렇긴 하다.
어, 가자.
어휴, 얘 아주 그냥 꼴이 말이 아니야, 이거. 아, 그래, 거기 불타는 숲 그 전초기지에 아마 그게 있을 텐데.
뭐.
불사슴.
가자.
그때 한번 그 잡았을까? 그 불타는 숲 가갖고 우리 그 퀘스트 지역 갔었잖아. 거기 무슨 건물 있고 막.
일단 남쪽으로 가야지, 우리.
저 선택 퀘스트, 저 퀘스트 보면 저 선택사항 저거는 저기 밑에 있는 캠프 쪽이 맞나? 저기 남부에 있다는데, 지역 남부에 있다는데 그게 뭔 지역?
가보면 알겠지 뭐.
그냥 여기 에메카르 말하는 건가?
야, 약간 나의 원수 여기 있네, 이 새끼.
자, 형이 그거 해. 위험해 보이면 내가 도와줄게. <laughs>
야, 이 씨발.
아이. <laughs>
delay 쳐하고 하는 게 어딨어.
홀리 씨. 어우, 어우, 사슴 새끼는 진짜 답이 없구만. 어우, 미쳤다, 저거, 사슴. 어우, 씨.
맞딜해, 씨발. 뭐야, 이기냐.
오케이.
맞딜하면 도망 안 가더라, 얘.
근데 방금 도망가려고 뒷걸음질 했었어, 그때. 공격 안 하고.
이거 너 갖고, 너 가져, 이거.
저기 진짜 외로운 탑 있네.
어디?
위에. 이름값 제대로 한다, 저거. 진짜 외로운 탑이잖아.
아, 그렇네.
진짜 외로워 보이네.
<laughs> 왜 이렇게 느리나 싶었더니만, 장비를 안 입었었구나.
그냥 중갑옷은 저거 이속옷을 활용할 수 없는 게 너무, 활용하기가 힘든 게 너무 좀 그렇다. 무게, 저 갑옷 무게 때문에 템 파밍을 못해. 에이.
그냥,
참 돌아서 남쪽으로 가자. 와, 저 비질 pylon 저기 딱 저거 위에 보석 저것만 보이는 거 봐봐.
보여.
이야. 와, 멀리 멀리 있으니까 안개 낀 거. 저기 리필 됐으려나, 저기 타원?
됐을 것 같긴 한데.
창은 아마 리젠이 안 됐을 거고 애들은 생겼을 수도 있겠다. 근데 그 도관계 때문에 또 살짝 또 타락 걸려 고생할 것 같네.
이거 네가 필요한 약초고, 저거.
<laughs> 저기 갈 거면은 그 호러 키틴질 비싸긴 한데 무거우니까 가방 싹 비우고 가야 돼, 저기.
학자 보초. 야, 이거 챙겨.
오, 쉣, 이게 나왔단 말이야? 작살 뭐야. 저 계승하면 황금 작살 되는데. <laughs> 곡괭이 똑같다.
진짜?
오!
왜?
얘 보니까 그거 떠오르네. 우리 얘도 잡으러 가야겠네, 다음에.
우리 얘 만난 적이 있나? 아, 한 번 있구나.
몰라, 맨티코어라고.
야, 여기 네 친구 있다, 야. 소환해라. 내 오른쪽. 여기.
Hello man.
얘 말고도 여기도 있네.
이봐, 친구. 나랑 같이 계약을 하겠는가?
아, 진짜 소리 시끄러워서 나올 때 저거.
<laughs> 나 그래서 멀리 있었어.
닥치고 나오면 안 돼. <laughs> 좀 닥치고 조용히 나왔으면 좋겠어, 이거.
가자.
<laughs> 개 시끄럽네, 무슨, 씨. 뭐야, 이 암사슴 새끼는. 얌마, 뒤져.
다 넘어가는데.
잘 가시게. 아이고, 목이 마르네. 하하하. 목이 마르잖아. 물을 마셔야겠는걸. 차도 한 입.
어, 깜짝이야, 씨발.
어.
안녕하세요? 이, 도망가야지.
그래, 너 도와. 어우, 나 맞을 뻔했다.
이쪽 어디 갔냐?
아, 저기 형 뒤에 자리 있는데?
얘 도망간다.
이야!
오, 나이스 샷!
번개가 참 빨라갖고 잘 맞아, 이게.
그래?
타겟팅할.
이거, 그 빨간 사슴 고기가, 그거 요리하면 분노 주더라고, 분노.
어, 맞아. 분노 조절 잘해.
저 앞에 있는 친구는 분노 조절 잘 할까, 과연?
하게 만들어야지, 뭐. 저 새끼 일단 마법진부터 깔고 보자고, 일단.
오른쪽 계단이 있는데? 뭐 하는 데지?
에? 아, 저 카바로브 윈드 가는데 아니야?
오른쪽 봐봐.
저거 사원? 저거? 그런 거 같은데?
그래?
일단 형 가서 저거 쟤한테 꼬장 좀 부려봐.
기다려봐.
어우, 쉣, 쉣, 쉣. 오지마. <laughs> 음식만 좀 먹자. 아우, 맛있어. <laughs> 이 바로 앞에서. 잠깐만, 형, 그거
팝콘 준비 끝?
팝콘? 아, 알았어.
기다려봐.
야, 아, 제가 저거 때려갖고 어그로 끌면 여기로 못 올 텐데? 아이, 저 새끼 좀 안 돼.
근데 안 그래도 뒤지겠는데, 저 새끼. 연기 때문에 순삭됐는데?
그래? 잠깐만, 형, 여기 좀 끌고 와줄래, 그러면? 그럼 내가 한번 혼자서 잡아볼게, 그러면. 끌고만 와주면.
너도 속수마고 될라나?
내가 어그로 끌어볼게. 어, 끌렸다.
뭐야, 진짜 둘이 싸울 거야?
어.
그래. 한번 실력 보여줘.
얘 느려가지고 좀 그나마 생각보다 쉽네, 얘는. 어, 사라졌네, 근데. 근데 피가 안 나, 달려가고 와갖고. 그럼 내가 가까이 가서 뭐 때려줘야지, 뭐. 피 안 나는 거 버그 진짜 심각해야죠. 에이씨. 세 번 때렸는데 세 번 다 안 맞는 거 맞아, 저거? 저 터졌는데. 저것만 고쳐주면 내가 진짜 소원이 없을 것 같네. <laughs> 저런 뚜벅이 새끼들은 정말 잡기가 쉽다, 이게.
너 요리 안 해야 돼?
여기 차나 좀 끓여 마시지 뭐. 끓일 게 없네? 생겼네? 아, 근데 요리해서 무게 늘어났어, 씨발, 잠깐만. <laughs> 아이, 이럴. 이게 아닌데. 이 음스 뭐야, 이거? <laughs>
나의 작품이야.
아이, 무슨 맛일까 참 정말 궁금하지가 않아. 어.
한번 먹어볼래? 나 이거 있어.
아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.
소화불량 완전히 낫게 해주는 차.
소화불량? 어, 그거 혹시 아니겠지?
뭔데?
미네랄 차 말하는 것 줄 알았어.
아니야, 초록색인데?
바늘차?
어, 이거 왜 들고 다니냐? 미친놈이네.
아니, <laughs> 외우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차, 저거 사막에서 자주 마실 수 있으니까 저거는. 그래가지고 그냥 <laughs>
어떻게 만들어, 사막에서. 이거 어떻게 만들어? 저법이 뭐야?
저거 그냥 선인장 열매 있잖아. 거기서 나온 그거랑 물이야 그냥.
아, 씨발, 족같은 새끼 나 앞에 있네.
에이, 기다려봐. 저거 내가 잠깐, 음식 효과 왜 다 떨어졌지? 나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. 어, 그 형 그거
씨발.
기다려봐. 내가 처리할게.
안 돼, 벌레 안 돼.
아이, 씨발, 그냥 들어와. 야, 괜찮아, 걸렸어.
아주 좋고. 아, 오늘 파밍 참 잘 돼, 그냥. 대단해.
내 이럴 줄 알고 버섯 요리 좀 만들어놨지.
<laughs> 일단 리사라도 구할까? 일단 가서.
그럴까?
일단 뭐, 뭐야, 우리 그냥 제대로 오고 있었네, 그냥. 얘기하면서.
그래?
우리 얘기 나누면서 온 거 치고 제대로 왔는데? 봐봐, 저 나무 있잖아, 저거. <laughs> 제대로 왔네?
그렇네.
<laughs> 이거 좀 흔치 않은데? 딴 길로 안 샜어.
가자.
근데 확실히 룬마법사가 좀 재정비하는데 좀 덜 들긴 한다. 뭔가 유지비가. 그 약간 레이웰트병 그딴 거만 안 걸리면 좀 유지비가 그렇게 들어가진 않네.
음.
레이웰트병 그것도 좀 특수한 경우에만 걸리니까 그래도.
얘들아, 내가 왔다. 야, 유황버섯인데, 유황버섯을 뭐하냐?
먹으면 씨발 뒤질 것 같네. 뭐 유황이요? 씨발? 맞아 그거?
유황 처먹으면 뒤지지 않냐, 진짜?
왜 먹어 그걸? <laughs> 왜 먹어? 입안에 락스 쳐넣는 거랑 뭐가 달라? 가연성 버섯이래. 이걸로 뭐 씨발 무슨 불 저항 포션 막 그런 거야?
불피우라는 거야?
가연성 버섯이래 씨발 이게 뭔 경우래?
아, 씨발, 나무를 주웠네.
에? <laughs> 아마 여기가 그 캠프일 텐데 여기 리사가 잡혀있지 않나?
레이르사. 아, 우리, 캔서 때문에 안 온다.
어, 야, 잠깐만 형, 그 방패, 그 방패, 그 방패, 그 방패.
오케이.
근데 이미 한 번 썼네?
자, 이 새끼 어그로 나한테 했던데.
어, 어, 아?
죽어, 그냥. 씨발.
<laughs> 뭐야 이거. 흑요석 조각 존나 무겁네 무슨. <laughs>
아, 씨발. 왜 강하고 지랄이야.
아, 아이 무기 강화 좀 그만해. 그거 진짜. 아유. <laughs>
아, 기생충 때문에 스태미나 존나 헷갈리네. 좀 까이고 있어요. 아주 좋아요.
아, 저기 개새끼 있네? 아, 싸우기 전에, 저 새끼는. 너도 이거 하나 먹어. 안 짭짭해라.
아, 나에게 마법진이 있다고? 그때 같은 악순환은 절대 이뤄지지 않았으면 하지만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.
이거 물통을 위로 올려놔야지. 가자. 10세야. 우리가 왔다.
최대한 가까이 데 설치할게. 뒤에, 설치하다 뒤질 뻔했네. 씨발, 불 걸렸다.
물 마셔.
없어. 아, 별거 없죠?
국밥이죠.
아우, 아파. 씨발, 물 어딨어. 아, 뒤진다, 이러다가. <laughs> 마시고, 그냥 바로, 힐.
너 먹고 왔지?
아, 왜 힐 안 돼? 아, 잘못했네. 랄랄랄, 씨발. <laughs> 일단 쓰레기를 주다니.
너 여기 맞겠지?
맞아. 아마, 여기 리사가 있을 텐데. 그때 우리 한번 왔었어, 여기 어쩌다가. 그래서 저 불사슴도 죽였었어, 그때. 그때 저거,
우리 못 죽였어. 쟤 죽었잖아.
다른 걸걸. 쟤 저때 한 번도 원거리 안 썼는데, 그때. 그래갖고 그냥, 뭐야, 얘 하면서 잡았었는데, 이제, 사막에서 이제 걔 만나고 나서 제가 좀, 어? 뭐야. 침입자요? What the, 아우. 아이, 뭐 내가 처리하지 뭐, 개새끼들. 너네 뭐 되니?
네가 좀 놀아줘. 애들가 못 달라. 되게 잘 놀아주고 있었네.
내가 좀 사실 사촌집 가갖고 좀 많이 놀아준 경험 있기 때문에.
야, 니 친구 하나 소환해라.
하하하하.
얘네 중 한 마리.
Hello. 나와 계약을, 어?
어?
뭐야, 얘가 됐어. <laughs> 나와 계약을 하겠는가?
걔야? 이거,
뻥! 와, 내귀. 안녕, 친구?
You have my deepest gratitude.
고맙구나, Reviver of 칼파. 가브리엘라는 어딨니? 아, 그 조사하고 있어요. 왜 이래, 이 새끼. 왜 한숨 쉬어. 그 진짜, 걔, 아, 지금 아직 못 찾았어요랑 찾았어요가 있는데, 우리 아까 그 무덤에서 찾은 그 시체 걔야.
질문이 뭐뭐 있어? 아,
지대의 애비 교수로 갔구나. 참으로 끔찍한 일이야.
I will make my way back to Berg.
버그로 가야겠구나. 엘라스의 가호가 함께하길.
Be safe, be smart.
아니, 고맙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, 씨발 새끼가. <laughs>
그 다음에 얘인가?
Thanks a bunch.
키로와, 뭐야, 이제 목소리가 씨발.
뭐야, 할배야? 어, 야, 배 씹어준다는데?
얜 그나마 그래, 사람 새끼야, 얘.
아니, 배 씹어주지 말고, 씨발, 금괴 주세요.
<laughs> 이거 상자 뭐야? 맛있겠다. 오, 쉣, 맨.
뭐 있는데.
바늘 다 맛있겠다. 해독제는 형, 나도 한 개 가져갈까? 아니, 그래?
살짝, 나 분명히 집에 8개 놓고 왔는데 왜 어째서 이메일 8개가 있는 거지? 도저히 모르겠네.
생각해보니까 이 게임하면서 해독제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어. 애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았고, 도적이.
그니까.
만들 일이 없다, 이게.
가자.
가서 좀 팔아야겠네. 아, 팔 게 좀 생겼다.
음.
나 근데 아까 나 입었던 그 갑옷 있잖아, 주운 거.
아,
그거랑 세트인 신발 나왔어. 이거 한 100원 할 텐데, 이거.
근데 퀘스트 존나 별거 없다.
이거라서 그래. 나중에 하면 진짜 존나 귀찮아가지고.
아니, 최소한 저 사슴 10마리 정도 나와야 하지 않을까.
저거 10마리 나오면은, 라이트맨?
나 게임 끌 거야? <laughs>
저거 10마리 나오면 안 되는데? 이 게임 그리고 항상 보면 그건데, 이거 형 그거 그 스킬 배울 때 그 전광석화 배우지 말라 했었잖아요, 그거 내가.
아,
배우지 말라는 느낌은 아니라 반격이 더 낫다고 했었는데, 그 이유가 저런 애들 3마리 이상 나오는 게 힘들어. 일단. 이 게임 그니까 그거야. 그냥 1대 다수면은 불리한 거지. 1대 다수가 엄청 자주 나오는 건 아니라 보통 큰 보스 하나씩 나오지 이제. 저런 아니면 그냥 잡몹 찐따들 그냥 3마리씩 나오거나. 그래서 그냥 전광석화보단 반격? 쿨타임도 짧고 데미지도 더 세니까. 이렇게 전광석화는 근데 좀 멋있긴 해 솔직히.
보여주면 됐지 뭐. 어차피 집으로 할 거지? 집으로 하려면, 버그 하려면 북쪽으로 와야 되잖아.
가야지. 아, 좋다. 이거 그리고 아까 그 보여줬던 방어구 그 물리방어력 형 거랑 그 똑같다 그거.
그래?
대신 형 건 이제 독방어도 같이 박혀있는 거지.
음.
근데 그거 좀 간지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. 신발이랑 같이 끼면. 그리고 모자를 그 버그 대장장이가 팔았던 걸로 아는데.
확실한 거 칼 물리 데미지는 국도 계승이 훨씬 더 세긴 한데 속성까지 합치면 얘가 가장 좋은 것 같다. 이 칼이.
대부분 후반부 무기는 다 저런 식으로 돼 있어. 저거 속성됨 달려있고 물리도 달려있고 그래갖고 그냥 저 합쳐갖고 데미지를 계산하는 게 좋아. 진짜 앵간 저 그냥 같은 속성 만난 거 아닌 이상은 데미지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속성 같은 속성 만나도 들어가긴 들어가. 그 라이트맨더 같은 애만 아니면. 그때 그 빡빡이 새끼 그거. 물 마시고. 아, 나 왜 이렇게 무거운가 했더니 무게가 120이구나. 이럴 수가.
내 인벤에 내 감옥 넣어놨다고 씨발 무겁다는 건 존나 족같네.
<laughs>
이거 털버섯 아니야?
이거 텍스처가 좀 등신. 나 뭐야. 매우 졸림이네. 오히려 좋아.
가자. 어, 저기 오른쪽 사슴 있다.
마나
사슴이야, 상인이야. 상인 같냐, 왜?
어디?
저 상인인데?
아, 저거 본 거였어?
어.
가서 템이나 팔아볼까?
되게 막 씨발 6원밖에 없는 거 아니겠지?
왠지 누가 금괴를 싹쓸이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갖고 별로 가고 싶지가 않은데.
Greetings, friend.
어, 야, 2,000원짜리 차크람 있다.